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친구들 안녕. 주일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새롭게 만들어낸 되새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은 일부러 힘센 사람, 똑똑한 사람, 존경받는 사람이 아닌 우리 입장에서 볼 때 조금 부족한 사람들을 사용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 입장에서 볼 때 조금 부족해 보이는 사람을 사용하신 이유는 바로 자랑하는 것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친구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죠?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속상해 하시는 일을 해야 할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랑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만 자랑하기를 좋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 자랑해야 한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만 자랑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똑똑함이 필요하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똑똑함으로 어떤 것이 착한 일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지 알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해요. 그렇게 되면 구원도 완성해 갈 수 있답니다. 자신을 자랑하지 않은 사람이 성경 속에 나와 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바울 아저씨예요. 바울 아저씨는 예수님을 전할 때 자신의 똑똑함으로 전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예수님을 잘못 전하게 되거나 자신을 자랑하게 될까 봐였어요. 우리도 바울 아저씨처럼 어떤 생각이든 어떤 행동이든 말이든 자신을 자랑하려 하지 않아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만 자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만 자랑하게 되고 구원을 완성해 갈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 자랑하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